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해석하는 것. 자, 일단 우리가 해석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명사 덩어리를 배우고 있으니까 명사 덩어리를 찾는 게 훨씬 더 중요하겠지, 그지? 자, 찾아봅시다. 찾아보자. The host was very hospitable. The 관사 host 주인이라는 명사. Was였다, very hospitable. 자, 요게 명사 덩어리가 될 거고 주인은 였다, 매우 어땠다, 친절했다. Many discoveries. 많은 발견들은, 자, many라는 형용사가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고 형용사 플러스 명사의 형태다, 그지? 많은 발견들은 were made, 만들어졌다, 우연히 만들어졌다. 즉 우연히 많은 발견들이 생겨났다. 많은, 많은 발견들이 만들어졌다. 세 번째, he라는 명사가 나왔고 hurt 동사지, her feelings 그녀의 feeling 감정들을. 자, 요렇게 하나의 덩어리가 되는 거, 그지? 소유격 플러스 명사, 이것도 역시 하나의 명사 덩어리 첫 번째 형태에 들어간다고 그랬어. 그는 상처를 줬다. 그녀의 감정들을. Purposely 어떻게? 고의적으로, 고의로 그녀를 아프게 했어. A mountain of a wave. 자, 명사 of 명사의 형태. 산채만한, 뭐 집채만한 파도가 몰려왔다 정도의 의미가 될 것 같아. Asia. 아시아는 이다. The home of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의 집이다. 명사 of 명사의 형태, 그지? 여섯 번째, we 우리는 sat 앉았다. On the grass the 플러스 명사. 잔디 위에 앉았다. To take a rest. A rest. 휴식. 근데 take a rest 자체가 뭐가 된다? 어떤 의미가 된다? 휴식을 취하다 라는 의미가 돼. 즉 우리는 앉았다. 잔디 위에 뭐 하기 위해서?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자, 여기 the grass라는 명사가 나오고 to 부정사가 나왔다고 해서 이거 꾸며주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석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휴식을 취하는 잔디 위에 앉았다. 이렇게 의미가 되는 거야. 그래서 명사 뒤에 to 부정사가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to 부정사라고 보면 안 돼. 물론 명사 뒤에 to 부정사가 나왔을 때는 이 to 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확률이 굉장히 높지만 항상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거. 자, 일곱 번째, one of them. 어허, one of them. 그들 중 하나는, 이때 of는 뭐뭐 중이라는 의미가 되겠지, 그지? 그들 중 한 명은 looked around and said, 주위를 돌아보고는 말했다. What they felt. 그들이 느낀 것을 이야기했다.
자, 8번 역시 마찬가지. One of the workers. 그 노동자들 중 한 명은 added. 더했다. It. 그것을 to risotto dishes. 리조또 그 서양 그 이탈리아 음식 리조또 그 얘기 쉽게 얘기를 하면 그거죠. 우리나라식으로 치면 이렇게 치즈 많이 얹은 그런 덮밥 종류? 리조또 dish에다가 그것을 더했다. Just for fun. 단지 재미로. 여기 리조또 dish가 역시 명사 덩어리가 될 거고, 요것도 명사 덩어리가 될 거고. It 대명사지? 명사 덩어리지, 그지? Fun 요것도 역시 명사 덩어리가 되는 거야. 지금 명사 덩어리가 어떤 게 명사 덩어리일까를 찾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걸 계속 그거 위주로 한번 계속 나가봅시다. 안 되네. 자, 잠시만. 자, 그 다음 9번. 9번. Almost every person has a hidden talent. 자, 여기 보면 a라는 관사가 났다. 그치? A hidden talent. 관사, 형사, 명사, 덩어리구나. 묶어주면 되겠지, 그치? Almost every person. 자, every person, person 명사지, 그치? 거의 모든 사람들 이란 하나의 덩어리, 명사 덩어리. 그 다음 동사, 그 다음 또 뭐? 관사, 형사, 명사, 명사 덩어리, 명사 덩어리, 명사 덩어리, 동사. 거의 모든 사람들은 가지고 있다. 뭐? 숨겨진 재능을 가지고 있다. 자, 그 다음 10번. Many of them. 명사 덩어리지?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은 자, can be saved 동사 덩어리, 동사. If 만약에 라는 의미지. 종속 접속사. They 명사. Quick care, care, care를 받다, 보살핌을 받다 이런 의미잖아, 그치? 빠른 보살핌, 명사 덩어리. 자, 해석을 한번 해봅시다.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은 can be saved. 어떻게 된다? Can be saved. Save라는 건 뭐야? 구하다 라는 의미인데 be saved라니까 구해질 수 있었다. If 만약에 they 그들이 received 받았다면, 뭘 받았다면 quick care 빠른 보살핌, 빠른 돌봄을 받았다면 구해질 수 있었을 거다. 정도의 의미. 자, one day 하루는 one day 하루는 관사, 명사, of 명사가 된다. 그치? CEO, 뭐의 CEO? Eastern Airline의 CEO는 boarded 승선했다. 어디에? On airplane. 관사, 명사. 비행기에 올랐지, 그지? For Miami. 마이애미로 가는 비행기에 올랐다. 12번. The men of one village. 한 마을의 남자들은 tried, 노력했지. To kick a ball. 자, kick 뒤를 봐봐. A ball. 명사 덩어리 나왔지, 그지?
Kick a ball 하면 뭘까? 공을 차다의 의미일 거 아니야, 그지? 공 차는 것을 시도했어. 또는 노력했어. 공을 차려고 노력했어. 어디로? The 플러스 the 플러스 명사 of 명사. 다른 마을의 중심으로, 중앙으로 to 어디 어디에, 그지? 그런 의미지, 전치사로. 즉 다시 보면 자, 요렇게 끊었어. 요렇게 요렇게 끊는 건 나중에 더 볼 거고 지금은 우리는 뭘 찾아야 된다? 명사 덩어리를 찾아야 된다. 명사 덩어리 뭐가 있었다? 요거 명사 덩어리였고 a ball 명사 덩어리였지. The middle of the other village 역시 명사 덩어리였지. 한 마을의 남자들은 try to kick a ball, 공을 차려고 노력을 했어. 어디로? To the middle of other village. 다른 마을의 중앙으로, 중심으로 공을 차려고 노력했어. 이 정도. One of the most popular team treatments. 자, 이제는 뭐 눈에 보일 거야. One of 나왔으니까 뭐 여기까지, 그지? 가장 인기 있었던 치료들 중 하나는 treatment 하면 치료라는 의미야. 가장 인기 있었던 치료들 중 하나는 was removing 뭐 하는 거였다? 제거하는 거였다. Some of the patient's blood. 환자의 피 중 몇몇을 얼마를 제거하는 거였어. 즉 어디가 아프면 어떻게 해? 환자한테 피를 이렇게 뭐 하는 거야? 쭉 뽑아버리는 거야. 다음 14번. Some people, some people. 자, 명사 덩어리. Recently spot, 찾았다. Spot이라는 건 명사로는 뭐 어떤 의미가 있어? 점, 지점이라는 의미가 있지만 동사일 때는 찾다, 조사하다라는 의미가 있거든. 즉 몇몇 사람들은 최근에 발견했다, 찾았다. A monster. 뭘 찾았다? 괴물을 찾았다. 어디에서? 자, a monster 관사 명사지, 그지? 뒤로 봐봐. A deep lake. 아주 깊은 호수. 요것도 역시 명사 덩어리인데 뒤에 뭐가 났어? Called Ness. 부른다, 호수가 부른다, 네스라고 부르는 건 아니지, 그지? 네스라고 불리어지는 호수. 아, 요거 전체가 뭐가 되는구나? 명사 덩어리가 되는구나. 앞에 전치사. 네스라고 불려지는 깊은 호수에서 뭘 찾았다? 괴물을 발견했다. All the people, 모든 사람들, 명사 덩어리지? In 이란 전치사가 나왔고, the plane. 명사 덩어리, 그지? 자, 모든 사람들, 어디에 있는 모든 사람들? In the plane. 비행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died, 죽었다. Including 포함해서 뭘 포함해서 the plane, the 관사가 나왔으니까 뭐가 나오는구나? 명사가 나오는구나. 비행기의 기장인 밥 로프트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죽었다. 별로 안 좋은 이야기네. 자, 명사 덩어리가 뭔지 찾을 수 있겠지, 그지? 요런 연습들을 자꾸 자꾸 해놓으면 요것만 자, 봐봐. 우리가 지금 방금 찾았던 이 명사 덩어리들만 봐도 문장이 굉장히 굉장히 심플해져.
굉장히 심플해진단 말이야. 명사 덩어리들 빼버리면 뭐가 남니? 남는 게 없어, 남는 게. 그치? Try to kick, to. 뭐, one of the most popular treatment 빼버리고, some of the patient blood 빼버리면 남는 건 was removing 밖에 없는 거야. 이렇게 명사 덩어리는 굉장히 중요해. 문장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즉, 우리는 요 연습들을 계속 해줘야 된다. 여러분들, 나는, <laughs> 우리라고 하는 게 얘기를 하기가 웃기지만, 너희들은 계속 해줘야 돼요, 요 연습. 근데 요게 어렵냐? 아니야, 아니란 말이야. 근데 일주일 아니면 3일만 열심히 하면 명사 덩어리 눈에 확확 들어와. 그러면 이제 남는 거 뭐가 있어? 동사 덩어리가 남는다는 거지. 자, 요거 한 번 더, 내가 한 거 보면서 하지 말고 너희들이 직접 한번 해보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봅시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도 계속 예문들이 나올 거야. 그 예문이 나올 때마다 우리는 뭘 해줘야 되겠다? 명사 덩어리를 찾아줘야 되겠다. 그것만 되면 쉽게 게임이 끝난다니까? 오케이? 자, 믿고 한번 따라와 보기 바란다. 자, 오늘 여기서 끝내자.